네, 안녕하십니까. 얼렁마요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서 전라도에 왔습니다. 오늘은 서울, 경기, 충청을 벗어나 전라도까지 이렇게 아주 멀리 달려왔습니다. 주변 환경 한번 보십시오. 아주 그냥 논, 도랑 이런 거밖에 안 보여요. 너무 조용한 그런 시골길입니다. 이쪽 도랑도 그렇게 깊지 않은 아주 아담한 도랑입니다. 폭은 넓지만은 일단 깊이는 그렇게 깊어 보이지 않는 그런 도랑에 현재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저 앞에 차량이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부터가 아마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잠시 도랑을 한번 보면은 도랑이 깊지는 않지만 그래도 비가 오면은 조금 더 수량은 더 많아지겠죠? 자, 일단 도랑을 뒤로 하고 달려가 보겠습니다. 네, 옆에 보이는 컨테이너, 네, 그냥 지나치면 됩니다. 네, 달리고 달리는데 왼쪽에 차량들 보이고, 저쪽에 텐트 보이고 카라반 보이고, 잔디 위에서 저렇게 피칭을 할 수 있는 곳이네요. 주차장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주차하고 바로 뒤쪽이 잔디광장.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 그리고 왼쪽에도 차량을 대고, 여기는 차량을 대고 텐트는 힘들게 들고 내려가는 그런 곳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잔디가 대부분이고 바닥이 평탄화가 아주 아름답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이렇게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붐비지가 않네요. 오늘 토요일 한 오전 한 10시 정도 됐는데도 이 정도 자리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그리고 이 지금 보시는 이쪽뿐만 아니라 오른쪽에도 자리가 있으니까 조금 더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아름다운 화장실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온 곳이 바로 남원입니다. 전라도에 있는 남원이에요. 남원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나요? 변사또? 춘향이? 추어탕? 저 도랑에도 미꾸라지가 있을까 모르겠네요. 일단 네, 저 도랑 말고 어쨌든 아름다운 도랑과 아름다운 풍경을 가진 이곳을 한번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 날씨가 상당히 좋아요, 여기가. 그리고 이게 전라도 쪽이다 보니까 경기 북부나 강원도보다는 날씨도 상당히 따뜻하고 포근하게 느껴집니다.
아마 밤이 돼도 여기는 뭐 강원도보다 많이 따뜻할 것 같아요. 온도가 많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온도 같은 거 확인을 해 보시고 오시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저기 오른편에도 지금 텐트가 보이죠? 오른편에. 네, 오른편에 보이는 텐트도 잔디 위에, 아름다운 잔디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일단 텐트를 피칭을 한 곳이고, 더 이상 가봤는데 텐트 없고 남의 집 있더라고요. 우리 집은 저쪽에 없고, 우리 집은 경기 북부라 저기 없고, 남의 집이 조금 있고 한참 가면은. 그리고 이 노지 캠핑하는 주변으로는 다 이 도랑이 있고 이렇게 공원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캠핑 즐기시는 분들이 아름답게 관리만 해주시면은 아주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뭐 자리가 많이 남아 있고, 아까 오른쪽도 같이 보면서 왔는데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물도 아마 그렇게 더럽지 않아요. 깨끗해요. 전라도 쪽 물이 참 아름답네요. 그리고 쭉 보시면 잔디 광장이 또 여기 특설 무대도 있네 저기는. 그리고 쭉 앞으로 잔디 광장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평타나 뭐 다 자동으로 다 돼 있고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저 안에도 지금 잔디로 되어 있는 부분은 아주 빈자리가 많이 있죠. 네, 저쪽은 좀 근데 그늘이 조금 거시기 하네요. 네, 하지만 이쪽은 그늘이, 오른쪽은 그늘이 아주 좋게 거시기 해서 좋을 것 같고, 왼쪽 편은 그 운동장 같은 거기는 그늘이 없고, 그래도 아직 그늘 밑에 자리가 많이 있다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텐트 있는 라인 뒤쪽으로도 텐트를 한 줄 더 쳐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아마 충분히 자리가 아무 때나 가셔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지 않을까, 토요일 날 일찍만 가신다면은 여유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와서 이제 캠핑을 벌써 즐기고 계세요. 어제 오셨는지 오늘 새벽은 아니고 어제 오신 것 같고, 이쪽이 이제 주차장인데, 이렇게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뒤쪽에 뭐 잔디광장에 대셔도 되고 옆에다 대고 되고. 아름다운 화장실입니다. 네, 이 얼마나 아름다운 화장실입니까? 서서싸 두 개, 대걸레까지 서 있는 그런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물도 아름답게 잘 나옵니다. 손도 두 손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화장실입니다. 네, 바닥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주 좋게 되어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바닥이 돌반, 흙반, 풀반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바닥이고, 화장실 앞으로 해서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자리가 있고, 화장실 주변으로는 자리가 꽉 차 있네요. 아마 편의시설이 있어서 그런지, 편의시설이라 봤자 화장실 뿐이지만 그 주변으로 어쨌든 꽉 차 있고, 왜냐면 나무도 있어서 여기는 거의 다 그늘이에요. 그늘. 일반적인 노지에 가면은 땡볕인 곳이 좀 많아요. 물 앞에서 놀 수 있고 그러긴 하지만 땡볕인 곳이 많은데, 여기는 그늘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아주 훌륭한 아름다운 그늘을 가지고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신 저 돌멩이에 써 있는 글씨 네 글자, 저거를 내비게이션에 검색을 하고 오시면은 내비가 아름답게 이쪽을 안내를 해줄 겁니다. 네, 그리고 이 공원은 여기도 무료로 사용을 하지만 사용료는 내야겠죠. 여러분이 깨끗이 사용하는 것이 사용료입니다. 그러니까 꼭 아름답게 사용하시고 내가 왔다 갔다는, 내가 어디에서 놀았다는 흔적을 남기지 말고 가시기 바랍니다. 집에 갈 때 꼭 마누라랑 애만 데리고 가지 말고 함께 데려온 쓰레기도 같이 꼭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이렇게 오른쪽도 아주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나무 밑으로 해서 텐트 피칭 하시고 애들이 잔디 위에서 뛰어놀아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린애들 신나게 뛰어놀 것 같습니다. 자리가 많이 있어요. 아직 자리가 많이 있고, 이렇게 이쪽은 또 도랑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는데, 제가 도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도랑 앞에까지 내려와 봤는데, 또랑이 얼마나 맑은지. 또랑에도 하늘이 있고 산이 있네요. 또랑에 하늘과 산들이 그대로 비춰져서 그냥 그대로 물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단점이 있다면 장소가 넓지 않다는 것. 넓지 않지만 그래도 여유 있는 자리가 있어요. 자리가 있으니까는 아마 토요일날 오시면 크게 무리 없이 자리를 현재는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영상이 나가고 나서, 그리고 날이 더 좋아지고 나서는 사람이 더 붐빌 수도 있으니까는 일찍 출발하셔서 자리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전에도 다른 데도 있었어요. 다른 데 있는데 좀 막혀 있는 데 있고 화장실 없는 데 있고, 그래서 일단 그쪽은 제가 아름답게 패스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다음 주쯤엔 영상이 여기서 한 3, 40분 거리? 1시간 거리였나? 또 이제 전라도 쪽에 또 다른 장소를 소개를 해드리니까 만약에 이쪽에서 자리가 없다 그럼 또 그쪽으로 아름답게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성질 내시지 마시고 아름답게 이동을 하면 되니까 네, 지금 이렇게 아주 전라도 쪽에 오늘 처음 영상인 것 같아요. 전라도 쪽은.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 좋아 보여요. 모든 게 다 좋아 보여. 아주 좋아요. 여러분 한번 보시고 구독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얼른 알람이랑 구독 설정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다음 영상을 좀 빨리 만날 수 있습니다. 빨리 만나고 여러분들 노지 캠핑 가실 때, 차박 가실 때 필요한 거 보시고 필요한 정보 얻어서 가시면 되니까 알람 설정 해주시고, 그리고 댓글 좀 많이 달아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달리고 달리고 달리는데 가장 큰 힘이 되니까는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주변을 한번 달리면서 시골의 경치를 한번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아름답고 좋은 장소 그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룽아이였습니다.